사랑하는 사람들 모두 모여서 당신의 기쁜 날을 축하합니다. 외롭고 슬펐던 날 너무 많지만
오늘만.
L'estate sta finendo e un anno se ne va. Sto diventando grande, lo sai che non mi va. In spiaggia di ombrelloni non ce ne sono più. È il solito rituale, ma ora manchi tu. Uh, uh, uh. La languidi bri, brividi come il ghiaccio bruciano quando sto con te. Ba- ba- baciami, siamo due satelliti in orbita sul mare. È tempo che i gabbiani arrivino in città. L'estate sta finendo, lo sai che non mi va. Io sono ancora solo, non è una novità. Tu hai già chi ti consola, a me chi penserà?
아직 포장도 안 뜯었어요.
오, 열쇠. 어, 근데 여기 뭐가 있었는데 없다. 당신은 이렇게 이거, 이거, 이거 달아서 이게 이렇게 올라온 거야?
저게 에이치유디네요.
어? 왜 여기 이렇게 짤막하게 달려있어?
포장도 하나도 안 뜯었고, 이게 파노라마 선루프인데 엄청 크네요.
뺄까? 아, 여보, 좀. 오,
이게 파워 트렁크입니다.
좋겠다. 어, 누르면 지절로, 저절로 다 바뀌어?
네.
여보, 뜯을까?
차가 생각보다 실내가 엄청 크네요. 이걸 다 언제 뜯죠?
뒤에도 한번 타봐야겠다. 뒤에도 넓은지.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괜찮네.
네, 키는 스마트키 두 개, 카드키 하나.
응.
이거는 옵션으로 단 건데 냉온, 따뜻한 음료, 차가운 음료를 유지시켜주는 장치.
어, 어, 이 뒤에도 넓어졌나?
현존하는 차종에서 뒷자리가 가장 넓다는 그랜저입니다.
앞차와 사고가 나기 전에 미리.
뒷차와 충돌하기 전에 미리. 차선을 벗어나기 전에 미리. 때론 알아서 멈추고 주변 삼백육십 도를 확인시켜주고 운전자의 부주의를 챙기는 것까지. 중요한 건 이 모든 기술이 그랜저에 집약되어 있다는 것이죠.